자, 타이틀부터 따겠습니다. 두 겁쟁이의 공포게임 도전기. 앞으로 맥콜과
닥퓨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처음 타이틀 공개하는 날이네요. 아, 너무 긴장되고, 아, 지금 그냥 공포게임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막 와꾸와꾸? 아니 그냥 덜덜? 뭐라 표현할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렇고. 우리 맥장 어떤가요?
도키도키.
네, 오케이.
저도 애초에 방송에서 공포게임을 안 해가지고 제가 공포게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영화도 안 보고. 그래서 의지간함에 안 하는데 그래도 나보다 더 겁쟁이가 있다면야.
아, 저 정말 싫어합니다. <laughs> 아, 아니, 아니 정정합시다.
나보다 더 겁쟁이가 있다면야. 밑바닥이 있다면야. 어?
겁쟁이가 아니라 호러와 약간 고어를 싫어하는 거라고 하죠.
어. 어.
겁쟁이는 아니고.
아. 그래요? 호러와 고어를 싫어하는 겁쟁이가 있다면야, 나보다 더.
<laughs> 야, 야.
충분히 할 자신이 있다 싶어서 한번 꺼내들게 되었습니다.
아, 뭔가 약간, <laughs> 약간 그건데, 약간 총알바지 그 느낌.
아이, 맞아요. 맞아요. 아, 이 게임 하고 보자고. 누가 더 겁쟁인가 가려보자고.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제 시작이니까.
오케이, 오케이.
이 게임 하고 나면은 판가름 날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누가 더 겁쟁인가.
과연 그들은 누가 겁쟁인가 더.
그죠?
어,
자, 그래서 이번에 처음 꺼내든 게임은 제 스팀 라이브러리에 안착돼 있다가 공포게임이라서 안 해봤던 네버엔딩 나이트메어라는 약간 닥퓨님이 그 싫어하는 공포와 호러 그리고 약간 고어한 게 섞여있는 게임일 거예요. 대충 봤는데
<coughs>
그래서 제 쪽으로 좀 유리할 것 같습니다. 이 게임은 이 게임을 하는 것도 있지만 사실상 이 게임이 끝나고 나서 누가 더 겁쟁인지 가리는 게 본 컨텐츠가 될 수도 있어요.
그렇죠. 아무래도.
겁쟁이 대결이에요. 겁쟁이 대결.
겁쟁이 대결. 누가 누가 더 용감하게 가기 시간 잘 채웠냐.
그런 거지. 그리고 이제 플레이어는 계속 번갈아 가면서 컨트롤러를 잡을 건데 시작은 닥피님이 먼저 한 10분 정도 테스트하고 그 다음도 나도 10분 정도 해보고 그 다음 상황에 맞춰서
겜대 남님 첫 번째 추천 감사합니다.
음, 음.
번갈아 가면서 플레이를 진행하겠습니다. 애초에 싱글 게임이라서. 대남이 안녕이고 코우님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아니, 쿠훈아, 너는 왜 글로 가니?
시작하죠?
쿠훈아, 어, 쿠훈, 아, 쿠훈 아니에요?
쿠우님 누구예요? 코우님이야? <clears throat> 아, 다른 분입니다.
쿠훈?
착각하셨네요. 지금 약간 혼동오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인지 상태에 약간 부조화가 일어나는 것 같은데 제 시청자입니다.
약간, 약간 정, 약간, 약간 정지, 약간 사고가 정지되고 약간 막 호흡이 가빠지고 약간, 어, 아, 첫 번째 저죠?
뇌정지 됐어. 아직까지 저는 저 정도 아니에요. 저는 괜찮아요.
10분? 10분?
그러니까 그만 얼타고 시작해요. 빨리. 나도 궁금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자, 20분에 시작하는 걸로 치고 30분까지는 닥퓨님이 플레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어버이날인데 부모님한테 카네이션 달아드렸냐고요? 방송 끝나고 전화할 겁니다.
방송 끝나고 이제 치킨하고 같이 예, 맥주 한잔 하시면서 아버님과 어머님과 같이 얘기하려고 합니다.
시끄럽고 진행하세요.
아, <laughs> 좀만 더 여기 있게 해주세요.
어디 10분 까먹으려고. 시끄럽고
<laughs> 여기 있게 해주세요. 알겠어요.
시끄럽고 플레이. 와, 뭐야 이거.
Yes. 아, 아,
잠깐만. 아니, 읽어보지도 않고 시작하면 어떡해. 뭐야.
아, 왜 입에서 피가 나?
잠깐만요.
어떻게, 예, 예.
잠깐만요. 이게 아마 기본적으로 language에 한국어가 있습니다.
아, 있네.
그렇죠.
오케이.
그리고 아까 그거 처음 거 못 봤으니까 다시 보죠.
다시?
아, 안 나오네?
처음부터. 아,
<laughs> 이거 또 봐야겠다. 아이, 왜 건너뛰어? 아이, 그냥 해.
그냥.
아이, 그냥 해. 아, 진짜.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쫄보시네. 아, 무서운 장면도 아니었구만.
<laughs> 아, 보기 싫어. 아, 보기 싫어. 약간 알잖아요. 그냥 그런 느낌 싫어.
아, 기껏해야 5초인데 그거를 넘겨?
어디로 가야 돼, 근데?
몰라요, 몰라.
어디로 가야 되지?
일단 저기 옷장이야 뭐야 저기 가운데. 거기 가봐. 뭐 상호작용 안 돼요?
안 되는데?
안 돼?
상호작용이 안 돼. 상호작용 키가 뭐였죠? 기억이 안 나네. 시프트 아니었나?
스페이스바였나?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랑 시프트였죠. 아무것도 안 되는데?
시프트는 달리는 거. 그럼 뭐 사진 같은 거라도 한번 봐봐요. 뭔가 있겠지. 일단 악몽을 꿨으니까 마음을 안정시켜야겠죠?
스페이스바.
아, 야, 꿈에서 찔렀던 소년 저거네. 왼쪽에, 왼쪽 사진.
아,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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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저거네.
저거구나. 야, 근데 안 되는데?
안 되는데? <laughs> 아니, 다시 자는 거 아니야? 아, 씨발 꿈하고 자. 안 돼?
안 돼요. 상호작용이 안 돼요.
그럼 뭐 해야 돼?
뭐지?
뭐 시작하자마자야 같이는 뭐야 이거?
분명히 뭔가,
이게 공포인가? 뭐야?
아, 됐다.
아, 되네.
자, 여기서 일로? 아닌데?
그 시프트 누르면 달리기예요. 어.
뒤에서 뭐가 따라올지 모르니까 익혀둬야 돼.
아, 그런 말 하지 마요. 아, 누가 따라올지도 모른다니.
아니 잡혀 죽는 거보단 도망치는 게 낫잖아.
아, 그렇긴 한데. 아, 막 꼭, 막 누가 막 무조건, 아, 막 무조건 따라온다고 그러는 무언의 그런 거 하지 마요.
알려줘. 나는 조언, 팁.
뭐야, 목 매달라져 있어. 뭐야, 이거.
뭔, 이 사진은 아까도 있었는데 돌려막기 하네. 저 약간 제네럴 같은 거 있었는데 아까도.
<laughs> 다른 장군이겠죠.
아, 그런가요?
예.
형제인가? 쌍둥이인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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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건 한번 봐야겠네.
어, 안녕.
<laughs> 씨발.
아, 깜짝아, 씨.
아니,
아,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어?
다 눈가리가 왜 이래, 가족들.
<laughs> 아, 아, 무섭게 생겼어. 아, 이렇게, 아, 이거 뭐 어떻게 하라고, 이거.
아니, 뭐야 이게.
그냥, 어, 어떻게, 뭐, 그냥 내려놔?
<clears throat> 그냥 본 거야.
어, 여기 편지 있다. 안 되나?
뭐 안 돼?
술병. 안 돼요. 아,
뭐 일단 가. 가다 보면 뭐 나올 거예요. 귀신이라든가.
아, 우리 순재 선생님이 길을 모를 때는 직진하라 했어.
어우씨.
뭐야.
아니, 아니면 상호작용 막 클릭하고 다니는 거야?
그래. 자기 나르시즘에 빠져있는. 예, 예. 뭐가 뭔지 몰라갖고.
자기도 모른 채 켜져. <laughs> 아니, 자기가 하고 자기가 놀래지 마요.
<laughs> 아니, 뭐 어떤 게 상호작용되는지 뭔가 약간 원래 게임하면은 뭔가 상호작용 키가 이렇게 뽕, 뽕 떠야 되는데 이런 거 없이 그냥 눌러야 되니까.
그러니까 그렇긴 하지만
아, 뭐지?
사진은 뭐 의미가 있는 건가?
뭐 하라는 거야?
뭔지 모르겠나 나도.
그럴 수도 있죠.
와, 책 개 많네.
책장.
잠깐만, 중간에 저 양초 뭐예요?
아무것도 안.
저건 좀 이상한데?
요거 양초가 아니라 책갈피 아닙니까?
아니, 그거 말고 책장 보면은 양초 있어.
여기
누가 봐도 이상하잖아. 뭐 안 돼?
안 눌리죠?
안 눌리네요.
안 눌리죠? 야, 안 눌리네요.
뭐 일단 계속 가세요.
일단 계속 직진하겠습니다.
소녀 또 있네.
아까 소녀 막 뒤에 사냥꾼 있네, 사냥꾼.
그림도 내가 볼 때 상징적인 의미가 꽤 있을 거야. 저거는 공룡이에요, 닭이에요, 타조 뭐야 이거?
<laughs> 글쎄요, 원시생물?
저 뭐지? 그냥 우산 <laughs> 손이 할 수도 있어.
뭐야, 뭐야. 어, 뭐야. 어, 어, 어,
난 몰라.
어, 어떻게, 뭐 하라고.
다시 한번 말하지만 현재 플레이 중인 사람은 다크퓨즈입니다.
뭐, 어떻게, 뭐,
저 아닙니다.
어,
맥콜 아니에요.
뭐 하라고. 아, 어떻게, 뭐 들어가, 일단. 뭐, 밝히는 거 없냐? 밝히는 거?
아까 그 양초.
아까 안 집어져 갖고.
어!
아!
<laughs>
<laughs> 아, 뭐 이런 거 가지고 놀래. 저거는 현실에도 일어나는 사건인데.
아무것도 아니었어.
정말.
아, 아무것도 아니었어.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었어.
그냥 까마귀야.
아무것도 아니야.
가, 가, 가. 괜찮아.
까마귀야.
까마귀지. 동물이야.
까마귀야.
귀신 아니야.
동물이야, 동물. 뭐, 빵 조각, 치킨. 안녕, 치킨 맛있겠다. 자, 어, 아, <laughs> 어, 뭐야.
아니, 아. 저렇게 비싼 걸. 뭐야. 아, 분쇄육.
어,
분쇄육. 고깃집.
어, 고깃집이네. 어, 사람 고기는 아니겠지?
집이 크니까. 아니, 사람.
어, 어. 아, 분쇄육. 네, 육.
분쇄육. 이렇게 뭉쳐가지고 딱 익히면 떡갈비 되고 그런 거죠.
그쵸, 그쵸. 아니죠.
옛날에 6시 내 고향 이런 데 많이 나와요.
저걸로 붙이면은,
이런 거. 맛있어.
아니, <laughs> 아니, 좀 달라요.
아, 좀 다릅니까?
아, 저거는, 아, 저런 거는 뭐 볶음 고기용이나 그런 데 쓰는 거고, 이 떡갈비 하는 거는 직접 손으로 다져갖고 만드는 거고.
아,
어, 나가는 건데?
직접 사람 잘라서 다질 수도 있지.
아, 그런가? 나가도 되는 거예요?
나가도 되는 거야? 나가면 바로 game over 아니야 이거? 아오니 마냥? 난 몰라? 난 몰라? 아,
어디로 가, 이거?
잽싸게 도망가려고 뛰어가시네. 그동안 전혀 안 뛰시더니.
어디로 가, 이거?
묘지인데?
묘지인데, 여기?
좋지 않은데 묘지.
좋지 않은데, 묘지. 어, 좀 아껴놔야겠어, 뛰려면.
여기는 뭐야?
아, 성모마리아상. 아, 아니라 천사인데, 그냥.
Gabby, no.
어!
Still sleeping?
아, 아,
그 정도야?
You promised we'd meet for breakfast.
아, 아, 놀래갖고, 씨.
Are you okay?
전혀 안 놀랬는데 나.
You look upset.
아, 지금 이미 약간 소름 돋아 했단 말이야.
<laughs> 아, 진짜
<laughs>
A terrible nightmare.
쫄보시네.
I dreamt you were dead.
얘가 갑인가?
That's
그런가 봐요.
야, 이 씨발놈아.
silly. I'm fine. Besides, you always promised you'd take care of your little sister.
아, 이거는 저작권이 있으니.
Well, that was when we were kids.
It's still true, isn't it?
갑이 맞네.
아, 갑이고 주인공 이름 토마스네요.
Why don't you try to get back to sleep? I'll wait outside.
밖에서 기다린다고 했죠, 방금.
근데 그림이 바뀌었네.
과거인가 본데?
아, 그런 거야? 뭐지 이거?
과거거나 아까는 꿈이었고, 아깐 nightmare고 여기가 현실인 거 아닐까요?
현실 그림이 더 무서운데? 여기가 꿈 같은데?
어, 여기가 꿈인가?
여기 그림이 더 섬뜩하지 않아?
근데 뭐 비슷하네 그림은.
약간은 없잖아 있네요. 아, 왜 이렇게 어두워?
뭐한대요 여기는?
침실이요.
누구 방일까요?
여동생 방이거나 뭐 부모님 방 아닐까요? 되게 삭막한 거 보면.
아, 여동생이나 부모님은 삭막해요? 어떻게 된 관념이지? 아, 난 그렇지 않거든요.
어,
어? 아니 집은 좋은데 뭐다 이렇게 부사자 있어?
어, 뭐야. 지하실 같은 게 생겼어. 나 오래돼서, 오래돼서. 어, 이게 왜 이렇게 천천히 가냐.
그러니까 왜 이렇게 조심스럽게 가?
아, 아,
돌아가. 이건 안 될 것 같아. 이건 아니잖아.
이건 아니야, 아니야. 어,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저긴 가면 죽어. 올라가. 저건 아니야.
소리 왜 이래? 소리 왜 이래?
아, 이래서 계단 가지고 나무로 만들면 안 된다니까.
아, 뭐 막 나올 것 같은, 나 막 나올 것 같은 소리 나는데, 막.
생각이
어,
당연히 나오죠. 당연히 나오죠. 아,
아, 안녕. 문 닫혀있네.
뭐지 여기는?
어, 문 닫혀있고. 방금 wake up 하지 않았어요?
아니 뭐 물소리 같은 거 났는데? 가지네? 아, 또 그림 돌려막기 하셨네?
아무것도 상호작용이 안 되고요. 일단 문 열고 들어가줘요.
안 들어가져요? 뭐한대요?
곰돌이 방, 장난감 방?
여기는 애기 방인 것 같다.
어, 예, 그러게요.
장난감 있는 거 보니까.
아까 거기 그,
<laughs> 아까 애기 방인데 왜 이렇게 욕실이 커? 뭐지?
아니죠. 아기를 씻기려면은 같이 씻어야 되니까.
아, 그렇군요.
어, 같이 씻어야 되니까.
여기도 애기 방인데? 여기가 진짜 애기 방인 것 같은데? 아, 왜 안 가봐?
아, 나가지 말고, 야, <laughs> 상,
아니, 가봐. <laughs> 어디가?
아니, 상호작용하다 보니까, 상호작용하다 보니까.
어디가?
왠지 가기 싫어지는데.
내가 봐도 뭐 나올 것 같은데.
상호작용 해볼까, 이거? 안 되네요.
그냥 어디 가라면 다 해봐요. 될 것 같으니. 근데 상호작용 할 만한 거는 누가 봐도 할 만한 것처럼 생겼더라고.
뭐야.
아까 보니까 색깔이 다르거나 툭 튀어나와 있어.
이쪽이 아닌가? 이쪽인가?
시계.
어! 안 돼! 머리!
스카이림이다. 스카이림. <laughs>
아,
어디 시계를 이렇게 만들어?
어, 점점 가까워져, 사냥꾼이. 저, 그림 봐봐요.
그림이야? 아, 그러네.
예.
처음 꿈에 나왔던 오프닝처럼.
멀, 음, 아, 어, 아닌 걸로.
아예 맞아요.
어.
아니 맞는 것 같아. 가. 길이 없잖아.
아, 아, 너무 어두워.
길이 없잖아. 아예 이 정도는.
아! 아! 아!
뭐지?
아! 아, 씨발.
늑대인간. <laughs> 너무 뛰지 마세요. 어떻게 될지 몰라.
갈 거야.
너무 뛰지 마.
갈 거야, 씨.
뭔가 뺑뺑 도는 것 같기도 하고.
그죠, 그죠.
편지다.
뭔가 건물을 안 되네요. <laughs> 아, 막 웃어, 막.
엄마 아니야 그냥?
<clears throat> 엄마! 엄마!
엄마 거기 아닐걸요 아마? 밖으로 나가서 우측으로 쭉 가야지 나올 것 같은데요. 소리가 우측에서 났어요.
아, 그 방으로 불러드리려고.
FP에서는 그렇게 사플 잘하더니 뭘 불러드려.
엄마! 불러드려야 이제 걸어올 거 아닙니까? 부르면 이제, 왜 아들? 하면서 이제 오실 거 아니에요.
여기다. 100%다 여기다. 집 개 크네 진짜.
졸라 크네, 집. 아, 나가는 걸로. <laughs> 나가는 걸로.
그러니까 저런 데를 가기 위해서 불을 얻어야 될 것 같아. 여기 있네.
아.
그럼 이제 가야겠네요.
아, 이제 가야겠네.
<laughs> 들어가세요.
<laughs>
<laughs> 이제 들어가야겠네요.
10분 지났다. 이제 가시면 됩니다. 예.
아니, 그걸 또 재고 있었어?
아, 더럽냐.
아, 진짜 더럽네. 저 33분부터 시작합니다. 43분부터 진행해야 돼요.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저 15분 했거든요. 그러면은 15분 했으니까 저 15분 <laughs>
그거는 닥퓨님이 늦은 거고, 인지가. 저는 무조건 43분까지 할 거예요.
너무하네.
일단 무빙부터 좀 익히고 이렇게
아, 45분까진 갑시다. 45분까지 갑시다.
하면 팔이 3개가 되지. 오케이, 가자.
팔 4개까지는 안 됩니까?
My God, why have you
Why have you...
포사크니 뭐지? 찔러 죽이다 이런 건가?
글쎄요.
잠깐만, 얘도 좀 조사를.
검색?
아, 해석까지.
아,
아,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오케이.
포사큰이 버리다란 뜻인가?
그런가 봐요. 별로 안 무서운데 생각보다.
아직은.
아직까지는 뭐. 일단은 불도 있겠다. 아까 못 간 데로 한번 가보죠. 어씨.
왜 이렇게 어두워. 아, 가야 돼. <laughs> 가야 돼. 가야 돼.
겜제남의 게임실황님 두 번째 추천 감사합니다.
아니 아까는 아니랬잖아.
한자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까 안 했어. 가야 돼.
아니 아까는 아니랬다고.
어!
아! <laughs>
씨발 놀래라.
아니야! 아, 좀 아니잖아. 아, 왜 나을 때 나와?
아, 아 놀래라.
아, 잠깐만.
씨.
아, 오지마, 엄마야? 어, 놀래라.
아,
어,
의자 아래 뭐 있는 것 같은데 안 되네.
의자 아래? 없어, 없어, 없어.
근데 저 막 들쳐 낼 수 있는 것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꼭 바닥에?
아, 몰라요. 이거 저장 같은 건 없나, 근데? 아니, 이거 저장은 자동인가?
저장. 그런가 봐요.
아, 씨. 아, 좀 많이 무서운데, 생각보다 이제. 일단은 가죠.
아, 아, 나 지금 땀나.
<laughs> 이거 100% 또 뭐 나오잖아.
아, 나 땀나.
왜 째려보니? 뒤에서 뭐 따라오거나 하진 않겠지? 아무리 그래도.
네, 네. 뭐 따라오진 않겠죠.
그지? 끽해야지 창문 밖으로 뭐가 슥 지나간다던가. 그죠?
아니 뭐 딴 게 나타났나 보다. 아,
그쵸? 아, 저 새끼는 뭐야 도대체.
아.
쿰척이야.
혹시나 했는데 그림에 나오는 사냥꾼 아닐까요?
아, 가능성 있습니다.
음.
하나 조언이 들어왔는데요.
야야야.
차라리 아오니부터 하라는데요.
안 돼, 안 돼.
아, 이거보다 아오니가 더 무서워? 잠깐만.
우린 지금 이것도 존나 무서워.
일단 아까 여기를 통해서 왔으니까 여기서 왼쪽 안 가봤잖아요. 그죠? 가봤나?
네네.
안 가본 걸로 기억해서.
안 가, 아, 아니, 뭐 가봤긴 했는데, 여기서 왔는데, 그거 보고서 넘어왔잖아.
그런가? 그러니까 집이 너무 커서 뭐가 뭔지 모르겠어 이제.
예, 예. 뭐야, 이게.
아, 뭐야, 여기도 왔던 데네? 아, 저기 위로 이렇게 쭉 통해서 저기로 넘어간 거네. 이어져 있네.
응?
이거는 조사가 안 되네요. 일단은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못 가고, <clears throat> 식물들이 다 죽었네요.
이거는 아직도 안 되고. 아, 여긴가? 여기 아래가 이제 어두운 데였나? 그죠?
네네. 네네.
<clears throat> 빨리 좀 가라.
빨리, 빨리, 빨리 가, 빨리, 빨리 가, 캐릭터, 빨리 가.
빨리 좀 가.
아, 계단 제일 싫어.
자, 이제부터 진행이 좀 되겠네요. 뭐, 구덩이야? 뭐야 이거.
뭐야? 아, 뭐 집 아래 이상한 게 있어.
창고 같은 데인가?
뭐 저 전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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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도끼.
도끼.
어,
근데 이걸 들면은 이제 불을 못 들게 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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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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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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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 정도에서 넘길까요?
아, 40분밖에 안 됐어요. <clears throat> 무서우세요? 예?
아니, 아니. 턴이 넘어갔잖아. 롤에서도 턴이란 게 있잖아요.
아이, 시간이, 우린 시간제라고 철저히.
43분, 5분 남았어. 일단 뭘 해야 될지는 알 것 같아. <laughs> 나는
도끼로 찍어야 돼?
아니, 아까 그거 나무.
아, 문, 문, 문.
닥프인처럼 설렁설렁 진행은 안 합니다.
응, 응.
아, 시끄러워, 시끄러워.
불이 계속 꺼지는데?
왜 멈춰?
너무 많이 뛰면은,
아, 그래요? 아, 애가 병약해.
앞에 뭔가 걸음소리 들리는데?
아니야! 아, 잠깐만. 아, 패드에는 진동이 와요. 패드에는 진동이 와요. 발걸음 소리에.
<laughs>
패드는 있어. 뭔가 있는 걸 알아. 잠깐만. 패드는 진동이 와요. 뭐지, 앉아야 되나?
괜찮아. 괜찮.
<clears throat> 뭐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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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뭐 맵 구조가 바뀐 것 같지만.
나가.
그리고 뭔가가 와도 도끼가 있으니까 괜찮지 않을까?
맞아. 도끼로 찍으면 돼. 뭔가 오면.
뭔가 오면은 도끼로 찍어버리면 되지. 이럴 때 뒤에 뭐가 오나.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황정민 스타일로다가.
어어어어어어어어어. 그러지 마요. 그러지 마요.
잠깐만, 가비 아니야?
가비야.
가비야.
살아있어? 아!
<clears throat> 하나도 안 쫄았어요, 저는. 아, 근데 이게 뭔지 모르겠어.
아유,
왜 이렇게 자꾸 악몽 제목 자체가 끝나지 않는 악몽이잖아요.
집이 망가지지 왜? 그쵸.
네버엔딩 나이트메어. 그래서 뭔가를 할 때마다 점점 현실로 가는 거 아닐까?
그렇죠.
하나씩 이제 사건을 파헤치면서.
혹시는 그걸 수도 있죠. 그러니까 악몽이, 그러니까 뭐였지? 악몽이 지금 여기고 현실로 가려고 악몽을 부시는 중이지.
어. 아, 그럴듯한데?
그걸 수도 있죠.
어?
뒤에.
달라졌다. 안녕.
뭐, 얼굴, 아, 안녕.
아, 눈이 없어서 눈을 넣어줘야 되나?
안녕.
아, 왜 얘만 봐줘. 아, 짜증나.
<laughs> 아무것도 없어.
아, 딴 거 보고 싶었는데. 딴 거 없네.
저 막 상자 같은 거 막 도끼로 찍으면 또 될 것 같지 않아요?
눈을. 근데 도끼가 사라졌어. 꿈에서 깨니까. 얘는 누구지? 형인가?
뭐야, 처음 보는 그림인데?
뉴페이스. 내 미래 이런 거 아니야? 짱구 20년 후.
아이, 설마. <laughs>
아, 여기 왔던 데구나.
아, 저거 소름이 돋지. 저 애, 여자 우는 소리에. 점점 느려져. 오르골이.
아, 그래요? 아, 그래?
오르골이 점점 느려져.
여기는 43분 뒤에 와야겠다. 여기 기억해두세요.